에이치모빌입니다. 지금 그 벤츠 향균 필터 가려고 합니다. 실내 공기가 너무 저기에서 가려고 하는데, 이 필터를 교환할 때 어 이제 분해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건 잘못 분해하다가 뚝 하고 부러진다 그러면 사놓으라고 그래요. 그거를 그걸 사돌라고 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. 다 기술이 있어요. 근데 조심 안 해서 부러뜨리면 만 원 받으려다가 백만 원 물어준단 말이에요. 그죠? 조심해야 합니다. 자, 여기 하려면 일단 요거를 벌려야 되겠죠? 벌리면 도라이버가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 벌려다 깨졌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또 아래 상하 좌우를 조금 조금씩 벌려서 이거 이렇게 뺐습니다. 항상 조심해야 돼요. 뭐 조심은 열 번, 스무 번 해도 지나친 게 아니에요. 음. 향균 필터, 향균 필터를 교환하기 위해서 많은 걸 또 뜯어야 되겠죠. 우리, 우리나라 차들 그 향균 필터 갈아 주는 거 참 쉽잖아요. 근데 외국 차들은 예, 특히 벤츠나 뭐 이런 아우디 뭐 이런 거는 좀 힘들게 돼 있어요. 뭐 일본 차들 되게 쉽게 갈게 해놨어요. 단조로 그냥 너무 단순하게 해놔가지고 좀 값어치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, 아, 이거 일을 더 힘들게 해놓은 차들은 정말 두 배, 세 배 힘들죠, 우리 입장에서는. 그렇다고 그걸 뭐 나쁘다 꼭 그렇게 말할 수도 없는 거고. 자, 한번 빼보겠습니다.
자, 오케이. 이렇게 하니까 이제 필터가 나옵니다. 잘 봐요. 영상으로 보면 이제 다 작업할 수 있는 거예요. 필터가 두 개 들어있습니다. 하, 여기 뺐다고. 내가 아까 어디다 갖다 놨지? 필터. 아, 필터 분해 영상으로 만족해야겠어요. 분해 영상, 아, 다시 또 이어질게요. 이, 이거를 이제 들어봐봐. 이거 들어봐. 이게 두 개 들어가잖아. 들어봐. 들어봐. 정품하고 비품하고 차이가 이거야. 이해가 갔지? 함량이, 함량이 높아. 이게 그러니까 촘촘하잖아. 그리고 이게 여과지가 두껍고 무겁잖아. 그지? 예, 지금 그 설명해 드렸고요. 그, 이제, 아, 나머지 또 제가 해줄 일이 있죠. 자꾸 에어가 여기서 샜네요. 아, 빨리 이거 빨리 정비하고 이건 마무리 져줘야겠어요. 저거 너무 세가지고 지금, 어, 우리한테 전류를 공급 많이 낭비시켜줘요. 지금 제가 어제까지도 안 그랬는데 오늘 자꾸 에어 소리가 귀를 거슬리더니 바로 저거 빨리 정비해줘야 돼요. 이거를 조립해서 보내고요. 자, 이렇게 들어갑니다.
자, 조립 두 개째 조립합니다. 자, 이렇게 막아주고요. 지금 위로 해서 요 키를 안, 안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해줬습니다. 이렇게 에, 밀어 올린 다음에 여기 있는 키를 이렇게 잠궈 주는 거예요. 보이죠? 예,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쪽도 밀어 올려서 이 키를 이렇게 밀어주면 딱 빠지지 않게 이제 구조가 된 거죠. 그리고 실내등 커버. 자, 이렇게. 자, 자, 이렇게 됐고요. 이제 여기 키를 제껴주는 요걸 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러지지 않게, 부러지면 물어줘야 됩니다. 자, 한번 시동 걸고 에어컨 켜보고.
에어컨 안 돼. 에어컨이 안 돼.
아니, 그래도 달리는 공기라도 틀어보면, 자, 오케이? 됐어? 음, 오케이, 좋아. 자, 자, 이제 벤츠 출고하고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 스프링 작업 빨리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입니다.